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공연 기획자를 꿈꾸고 있는 대학생 최아란입니다.
예.
저는 대통령님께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오.
그 김구 선생님의 한없이 높은 문화의 힘이라는 발언을 자주 인용하시는데 혹시 대한민국이 문화 강국으로서 어디까지 왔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와.
네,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의 목표와 기대치를 가지고 있느냐 하는 문제일 텐데 저는 이제 초입에 들어섰다 이렇게 생각해요. 시간도 짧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대한민국 문화 정책은 이제 김대중 대통령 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됐다고 봐야 되고, 근데 그 후로는 실제로 거의 투자가 없었어요. 그냥 통상적 수준. 지금부터는 다시 이제 2단계를 시작해야 된다고 보는데, 저는 아마도 정말 과거에 그런 표현들을 우리가 받았잖아요. 동방의 빛 이런 평가를 받았는데, 정말로 이렇게 혼란스러운 세상에 물질적으로는 우리가 좀 이렇게 풍족하지만 사실은 너무 허망하고 허탈하고 힘들고 갈등적이잖아요.
네.
근데 그 속을 이렇게 부드럽게 메우는 한국 문화의 힘이라고 하는 것을 정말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수 있는 상태다. 근데 이거를 개인 기업의 노력에만 맡겨놓을 수는 없는 것이고, 그 토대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찬찬히 잘 갖춰서 저는 대한민국 산업의 아주 핵심 산업이 될 수 있도록 만들겠 생각이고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제가 최근에 하도 산업 산업하니까 우리 대한민국 문화예술인 중에 순수 문화예술인들이 우리가 진정한 문화인 예술인들인데 돈벌이 하는 데만 그렇게 신경을 쓰느냐라고 <laughs> 지적을 좀 최근에 받았는데 제가 굳이 말씀을 드리면 순수 문화예술이 바탕되지 않으면 사실은 이런 문화산업조차도 사실 사상무각이 됩니다.
예. 예.
지금 대한민국 문화산업이 사실은 좀 그래요. 아까 말씀을 얼핏 하신 것 같은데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 토대가 다 과연 튼튼하냐, 사실 속이 좀 비어있지 않냐, 뿌리가 좀 썩어가지 않냐 라는 지적을 하는 데서 공감하거든요. 튼튼한 뿌리를 만드는 역할을 우리 정부가 할 텐데 지금부터 시작이다.
<laughs> 네, 여기서 방청해 주신 분들과 또 화상으로 함께 하신 분들 그리고 방송으로 시청해 주시는 전 세계 K-팝, K-컬처 팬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은 실제로 뭐 물리적 자원은 많지 않은 나라죠. 그러나 사람이 자원인 나라입니다. 정말로 많은 투자를 했고 공부도 많이 했고 학습도 많이 했고 또 새로운 세상도 잘 적응해 나갈 겁니다. 그리고 산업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물론 우리가 첨단 과학기술 산업이나 각종 산업들에 투자를 하겠지만 저는 대한민국의 문화 역량이 정말로 뛰어나다. 문화 잠재력이 정말로 뛰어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아마도 세상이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지는 것은 한계가 있을 텐데 그 다음 단계는 그럼 뭐냐. 결국 사람들의 문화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게 중요한 과제, 미래 과제가 될 겁니다. 결국 거기에 우리가 얼마나 빨리 선착하느냐가 중요할 텐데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이 우리 자부심 가지고 국민들이 자부심 느끼고 국가적으로 자랑스러운 문화국가로, 문화강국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다. 꼭 그렇게 만들 생각입니다. 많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도 기회를 만들어 드려야죠. 여러분들이 그 길을 앞서가고 계신데 잘 가주시기 바랍니다. 뒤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따라갈 테니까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